수준을 높이고 진짜 준비를 하라. 잘 준비된 자가 잘 준비된 배우자를 만난다. 여러분 기다리기 싫으시죠? 기다림을 즐기십시오. 준비하는 기간으로 삼으세요. 그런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 눈에 안경이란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맞아요. 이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제 눈에 안경이란 말이 있어요. 여러분이 진짜 좋은 배우자를 만나려면 그것을 볼 수 있는 기준과 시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여러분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해도 그 배우자가 최상의 배우자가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볼 때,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좋게 볼 때 그 기준이 지금 5년 전, 10년 전, 15년 전 같던가요? 2년 전하고도 달라요. 사람을 보는, 무엇을 중요하게 보는 기준이 여러분이 성숙되면서 여러분의 시각이 가치관이 생기면서부터 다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을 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걸 겪은 적이 여러 번 있어요. 저에게 조카가 있습니다. 미에 대한 기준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조카가 있는데 이 조카가 요새 지금 많이 커가지고 저희 누나 아들인데 군대 갔어요. 군대 갔는데 이 아이가 초등학교 2, 3학년 때 제가 그 집에 놀러 가면 저희 그 할머니와 같이, 저희 어머니와 같이 가면 이 아이가 자기도 모르게 막 자랑을 해요. 자기 반에 어떤 여학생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이렇게. 굉장히 좋아하는 눈치예요. 그래서 어느 날 저희 어머니가 결심을 했습니다. 어떤가 한번 보자. 그래서 학교 갈 때 따라가셨어요. 왜 따라가신지 모르겠어요. 궁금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 아이를 따라서 학교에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아이가 얘기했던 그 여학생을 쳐다봤어요. 그리고 집에 오시더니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참 눈이, 네 조카 참 눈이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이들 기준이 다른 거예요. 그 아이가 물론 겉모습, 어떤 예를 들기 위해서 그렇지만 겉모습의 기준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기준이 다른 거예요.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남 얘기가 아닙니다. 저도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으로부터 한 16, 17년 전이었는데요. 제가 저희 어머니네 집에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고 이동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제가 본 듯한 어떤 한 그 여자 자매님이 이렇게 앞으로 쭉 오더라고요. 제가 맨날 이렇게 여자들만 쳐다보고 있는 사람 아닙니다. 근데 하여튼 차를 타고 있다가 이렇게 우연히 부모님 댁에 다 와서 16, 17년 전이었는데 딱 들어봤더니 얼굴이 익숙한 것 같은데 아는 사람 같은데 어느 자매가 이렇게 와요. 근데 정말 아름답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저 사람이 누굴까? 혼자 안 보는 척하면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누굴까? 근데 누구냐면 초등학교 5학년 때 제가 그때 반장했거든요. 근데 여자 반장하던. 그리고 저희 집하고도 잘 아는. 그래서 저를 너무 잘해줬어요. 그래서 맨날 장난치고 막 그렇게 해서 제가 굉장히 귀찮아했거든요. 보니까 막 친한 척하고 맨날 그래요. 막 이렇게 장난치고. 근데 얼굴도 까맣고 막 별로 이렇게, 그래서 좀 이렇게 쳐다도 안 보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 제 눈을 의심했어요. 시간이 꽤 지나고 십수년이 지나고 만났는데요. 정말 물론 탤런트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눈이 바뀐 거예요. 저는 이런 경험을 여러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미의 기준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시간이 다 달라지면서 우리가 보는 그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이 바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바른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이 시각이 성숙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준이 중요한 것을 중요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기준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까 기준 말씀드렸잖아요. 주님 안에서 중요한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시각을 갖게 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게 필요한 거예요. 저는 꼭은 아니지만 어떤 사람들이, 그리고 여러분 판단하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만나는 걸 볼 때 꼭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 제가 아는 사람들이 서로를 만나고 선택하는 기준을 볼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발견하게 돼요. 그때까지 잘 몰랐다가 어떤 사람하고 결혼하는 걸 볼 때, 아, 저 사람이 저런 것을 기준으로 했구나, 그렇게 느낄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지금 준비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대상자를 놓치지 않고 눈을 부릅뜨고 만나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여러분이 무장하는 거예요. 주님의 시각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따라해 보실래요? 스스로 그런 대상이 되자. 여러분, 내공을 기르셔야 됩니다. 무림이 아니지만 내공을 기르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런 시간을 갖고 실제 다른 사람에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용납하는 것을 훈련해야 돼요. 사랑으로 인내하는 것을 배우셔야 돼요. 청년의 시기 때 배려하는 것을 배우셔야 돼요. 자신을 알고 하나님의 비전을 아는 것, 그것을 배우셔야 돼요. 그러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문들을 열어주십니다. 그럼 지금 외로울 수 있으세요? 그렇지만 이 기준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반응하기 시작할 때요, 여러분 주위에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셀 모임 때 눈을 두리번거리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여러분 주위에 이미 사람을 주셨을 수 있어요. 여러분 시각을 바꾸기 시작할 때, 여러분 주 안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최상의 그런 파트너를, 배우자감을 만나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걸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따라해 보실래요? 공동체 안에서의 실제적인 권고. 저는 결혼 세미나를 할 때마다 꼭 이걸 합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한 공동체 있잖아요. 근데 요걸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따라해 보실래요? 꿈꿨다고, 예언받았다고 찾아가서 사람을 얽매지 말라. 예언받았다고 그게 맞다고 해서 내가 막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뜻이면요, 내가 기도하고 반응하면 서서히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예언받았다고 여러분이 어떤 음성을 들었다고 절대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께 반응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걸 겪은 적이 있어요. 오래전이에요. 어느 자매님이 와서 교회에서 자기가 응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응답을 받은 것 같구나, 속으로. <laughs> 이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완전히 했느냐? 넘어갔네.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더니 조금 지나더니 아니래요. 본인 보기에 제가 그닥 좋아 보이지 않았나 보죠? 아니래요. 아, 아니면 아닌 거죠. 그런데 예언이나 응답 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조정하면 안 돼요. 헷갈리더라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때는 신앙이 어려서 헷갈리더라고요. 여러분, 꼭 권고드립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는 내가 예언받았다거나 꿈꿨다고 가서 당신이 내 배우자라고 그런 사람 있으면 저한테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전까지는, 어제까지는 용서해 드릴게요. 근데 오늘 이후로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다른 하나는 따라해 보실래요? 스토킹하는 것은 죄다. 스타킹 말고 스토킹입니다. 예전에 뉴스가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어떤 사람이 KBS에서 뉴스에 나온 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 집에 가서 불을 다 질러버렸어요. 그리고 잡혀가지고 수갑을 채워서 끌려가더라고요. 사람이 죽을 뻔했어요. 근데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이 사람이 사랑해서 그랬어요. 뒤통수를 탁. 여러분, 그게 사랑입니까? 바른 사랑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누굴 사랑합니까? 그런 말이 있잖아요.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어딨냐? 10번 찍으면요, 상처받고 화냅니다. 이거 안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좋으면 주위에 맴돌 수 있어요. 바른 방법으로 관심을 갖게 할 수 있어요. 자신을 드러낼 수 있어요. 이러면 괜찮은 거예요. 사랑하니까 접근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방법도 중요한 거예요. 내가 바른 방법으로 접근하고 정확히 의사를 전달하고 여러 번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싫다고 합니까? 그러면 거절하면 조용히 마음을 돌이켜야 돼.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더 좋은 배우자를 예비한 줄 믿고 그렇게 마음을 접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야곱 절대로 스토킹한 거 아닙니다. 좋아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뜻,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냥 봉사한 거예요. 그것이 스토킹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에서 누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바른 방법으로 관심을 보이고 접근하고 이런 건 좋아요. 그렇다고 한두 번 관심 보인 거를 와가지고 스토킹했다고 그러지 마시고요. 그렇지만 상대방의 위협을 느끼고 계속 정확히 거절의 의사를 했는데도 그걸 괴롭히거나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하나님 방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따라해 보세요. 두 상대가 결혼할 때가 멀었는데 너무 어릴 때 웬만하면 사귀지 말라. 제가 성경 말씀 아닙니다. 이거는 웬만하면이에요. 벌써 지금 사귀고 있는데 어떡하라고요? 헤어지라고요? 그런 소리 아닙니다. 제가 왜 그렇습니까? 아까 얘기했지요? 기준이 바뀝니다.
결혼할 시간이 아주 멀었는데, 특별히 나이가 굉장히 어린데 이제 20대 초반이고 그런데, 그러면 특별한 케이스가 있어요. 이게 전체적인 게 아니고 성경 말씀도 아닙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권고예요. 근데 가능하면 안 사귀는 게 괜찮습니다. 여러분, 사람 놓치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아주 그 초기에, 청년 초기에 해야 될 게 뭡니까? 그렇게 사귀다 보면 아직 충분히 성숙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꾸 고립돼요. 그래서 배워야 될 것, 주 안에서 자라가야 될 것, 그리고 집중해야 될 것들 집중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게 잘 감정이 잘 안 돼요. 그리고 그 사람하고 무조건 결혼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연애를 많이 하면 결혼 생활이 좋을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책들에 나온 통계자료들이에요. 실제 인터뷰하고 사는 조사. 연애를 많이 한 사람이 결혼 생활 좀 반대입니다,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그래요. 이게 진리는 아니지만 하나님 말씀을 따르면 연애를 많이 했다는 건 다 행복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기준이 바뀔 수도 있고 지금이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나이가 너무 어리다 생각하면 가능하면이에요. 가능하면 연애를 안 하면 조금 나중에 천천히 하는 것, 그것도 지혜로운 걸 수 있습니다. 예. 갑자기 얼굴이 심각해진 분들이 있어요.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